자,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 오늘 간만에 이렇게 칠 점 사삼 퍼센트 정도 올라와 주고 있는 에코프로머티입니다. 뭐 그동안 하락했던 거에 비해서 많이 못 올라오긴 했는데, 자, 과연 여기서부터 또 뭔가 시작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에코프로머티의 주가 전망, 여러분들이 여기서 확실하게 기준점을 알고 가셔야 돼요. 지금 에코프로머티 굉장히 기대감을 갖고 들어오신 분들, 이게 상장되자마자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거의 다섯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줬던 에코프로머티잖아요. 근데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가 팔만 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결과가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에코프로머티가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상황은, 자, 이 종목이 떨어져도 지지해주는 확실한 지지선이 어디인지 이걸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점이라고 하죠. 최저점이 어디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최저점이라고 하면 아니 가장 많이 떨어졌던 여기 칠만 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특수한 상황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게 저점이 아니에요. 저점이라고 하면 떨어져도 올라가질 수 있는 가격. 그러니까 시장이 한 번씩 이렇게 변동사항이 생길 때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는 그런 가격대가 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저점 매수, 저점 매수 이렇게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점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점이라는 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종목이 떨어질 만한 상황에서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얼마나 빠르게 회복을 해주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파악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에코프로머티의 그동안의 모습을 보시면, 자, 이때 시장을 보시면 어마어마한 폭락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가 뭐 십몇 프로 떨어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니까 여기에 가려진 거지, 이렇게 사 퍼센트 떨어진 것도 어마어마한 폭락입니다. 근데 에코프로머티는 이러한 시장에서도 잘 버텼습니다. 이렇게 종가 기준으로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긴 했는데 확실하게 기존의 저점을 지지해주면서 오히려 시가보다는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날 예기치 못하게 이렇게 십일 퍼센트나 떨어지는 폭락장을 맞이했기 때문에 주가가 같이 밀리긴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주가를 회복해줘요. 그리고 나서 시장이 회복함에 따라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그 말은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까지는 빠르게 회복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 가격이 뭐 대략적으로 팔만 원 정도가 돼 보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만 원대에 에코프로머티를 매수한다라고 하면 절대 손실을 볼 수 없는 그런 가격이라는 거예요. 어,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시장이 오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고, 이런 시장이 오더라도 떨어지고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가격이 팔만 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완전히 콘크리트 지지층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하로는 여러분들이 아, 여기서는 안심하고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저점 매수예요. 그리고 지금 저점 매수 구간에서 한 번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전구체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했는데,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관련주들 몇몇 종목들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슬슬 뭔가 또 테마가 형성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고, 근데 기존에도 보시면 한 번씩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주는 날들은 있었어요. 거래량도 또 터져주는 날들도 있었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연속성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단순히 양봉을 만들어줄 게 아니라 요 정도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을 만들어주는 이러한 양봉들이 세 번은 만들어줘야지 그때부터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고 상승이 시작되는 그러한 시점이 될 수 있는데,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반등이 나와서 급하게 매수하기보단 이 종목이 매수세가 확실하게 강해지는 그 타이밍을 노려봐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예 팔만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던가요. 그러니까 완전히 저점에서 매수할 거냐, 아니면은 매수세가 강해질 때 우리가 매수할 거냐, 그것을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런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이 종목으로 손실 보신 분들도 많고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수익을 보시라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떠한 매매 기준점이 없어서 단순히 이 종목 좋다 뭐 이런 소식만 듣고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제는 확실한 기준점을 가지고 수익을 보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거예요. 뭐 그렇게 좋은 내용이면은 어, 너나 매수하지 그러냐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목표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담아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전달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책을 직접 집필해서 교보문고에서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보다 실력 좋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연구해본 결과 그 사람들은 각각 다른 노하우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내가 그것을 실전 매매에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저도 제 매매 방식이 실전 매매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노하우를 담아서 책도 쓰게 됐습니다. 제가 뭐 책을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책 뭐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저도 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 이런 노하우를 얻을 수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배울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매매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칙이 있는 게 항상 종목이 올라간 다음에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수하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올 때 그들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시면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이렇게 돈의 흐름이 달라지게 되고, 돈의 흐름이 달라지는 게 이렇게 지표로 나타나는 건데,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충분히 매집이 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나 재료가 뒷받침돼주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삼월부터 이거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니까 한번 올라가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갈 것이라고 강조를 해왔고, 자, 삼월부터 이렇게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엔켐이라는 종목 역시 제가 그 전부터 이십사 년도 새로운 역사를 쓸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이 이천이십사 년 얼마나 올라간지 보세요. 자, 바닥에서부터 무려 일곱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급등을 해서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올라간 다음에 그 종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 거죠. 뭐 어찌 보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수 타이밍 잡아서 제가 사월 사일에 대원전선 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공일공 칠사육 공오공육 이게 제 번호입니다. 이렇게 실제 운영되고 있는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고, 그러니까 사월 사일 이날부터 들어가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놓치면 아쉬우니까 제가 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육 공오공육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이렇게 문자 목록에 포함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수익을 안겨다 드려야지 제 채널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한다면 제 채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키우고 있는 이유가, 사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맨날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놓던 목돈을 잃어보고 돈이 없어서 편의점 야간 알바 뛰면서 거기서 나온 폐기물로 끼니를 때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힘든 시절을 겪다 보니까 주식 초보분들이 얼마나 쉽게 돈을 잃을 수 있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매매 타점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은 벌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벌을 만들어 드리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힘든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차마 영상으로 찍지 못하는 스페셜한 종목들도 같이 전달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예를 들면 이 대원전선 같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하루 거래 대금이 자, 이렇게 십억도 안 되는 거래 대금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찍어도 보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만한 종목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종목일수록 많은 인원이 들어가게 될 경우 이 수급이 꼬여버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타점을 잡아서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대원전선은 딱 오십 명한테만 드렸는데 뭐 종목에 따라서 뭐 삼십 명이 될 수도 있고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최대한 이렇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수급이 꼬이지 않는 선에서 전달 드릴 거니까 우리 함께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가보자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에코프로머티가 여기서 반등을 만들어낼 때 어디까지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일단 기존에 밀렸던 구간에서 우리가 또 밀리지 않을지 그걸 한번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십만 원 구간에서 주가가 밀린 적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는 거고, 이 저항선이 뚫어졌을 때 그때는 추세가 완전히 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여기 구간을 뚫어주는지 못 뚫어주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고, 여기가 뚫어졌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그때는 여기 그 다음 저항선이 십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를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 나와요. 그래서 현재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노리기보다는 우리가 좀 더 저점 매수에 가깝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국에 이렇게 이 구간들이 전부 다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에요. 이렇게 매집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 조정 구간을 못 견뎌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좀 더 여유를 두고 지금 이 종목을 접근을 해야 됩니다. 뭐 지금 나오고 있는 뉴스가 미국 등 친환경 정책 강화로 인해서 전기차 보급이 확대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 반면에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전기차 보급을 축소할 수 있다, 뭐 지원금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상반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이런 요소로 올라간다라기보단 충분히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의 뉴스만 나와도 매수세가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결국에 이러한 뉴스들을 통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이 매집이 끝났을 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그때는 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 타점만 잘 잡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매수 타점 어떻게 잡는다? 완전히 저점을 잡거나 아니면은 매수세가 강해졌을 때 그때를 여러분들이 타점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만 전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타점들 놓치지 않고 잡아갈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장중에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구독 버튼 눌러주셨다는 차원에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제 채널이 성장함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도 같이 성장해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